좋은 운명을 택하자. 내가 처음 이 세상을 느꼈을 때는 아마도 삼에서 사 세 정도로 생각된다. 소도읍의 변두리 골목 안에 있는 작은 방 두 칸짜리 기와집 아래의 따뜻한 솜 이불 속이었다. 너무나 평온하고 아늑한 따스함이 깃든 포근함이었다. 그것이 내가 태어나서 최초로 느낀 첫 소감이다. 지금도 그때를 생각하면 마치 주님의 품 안에 있는 것처럼 생각이 든다. 노동자의 둘째로 태어난 나는 무지 속에서 세상에 몸을 맡긴 채 살아왔다. 이제 노년이 시작된 나이에 예수님을 깊이 알아간다. 이십 대 초반에 더 오멘이라는 영화를 보면서 신이 살아있음을 어렴풋이나마 알게 된 것 같다. 내용은 영국의 미국 대사로 임명된 부부에게 생긴 일로서 입양한 아이가 점점 자라나 악마의 자식으로 사탄의 사주를 받아 대사관저의 가정을 비극으로 몰고 간다. 영화 속에서 번개치는 날 신부는 성당 지붕에서 떨어진 피뢰침에 맞아 즉사하게 된다. 종교 스릴러답게 사탄과 하나님 사이에 벌어지는 치열한 영적 전투를 보는 느낌이었다. 그때의 느낌은 세상은 선과 악의 싸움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 중학교 시절 새로 이사한 산동네의 우리 바로 뒷집이 목사님의 사택이었다. 그 집에서 딱 한 차례 성경에 관한 내용을 슬라이드로 본 기억이 난다. 아마 내 인생 최초의 전도를 받은 경험이다. 비록 육십이 넘은 나이에 하나님을 제대로 알게 한 것은 어릴 적의 뒷집의 그 목사님의 기도 때문일까? 그것조차도 하나님의 섭리라는 생각이 든다. 그 집에는 오형제가 살았는데 장남은 군대에서 총기 오발 사고로 식물인간이 되어 목에 호스를 꽂고 집에서 요양치료를 받다가 죽어 장례식을 치르던 모습이 생각난다. 그 가난하고 검소하게 사시던 목사님 가정에 그런 슬픈 일이 왜 일어났을까? 라는 생각에 한동안 머물렀던 적이 있었다. 이제는 안다. 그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다. 우리 각자의 삶은 단 일도 우연이 아닌 필연이다. 이 시점에서 말하고 싶은 것은 어떤 이는 제멋대로 살다가 지옥 가고 누구는 구원받아 소위 세상도 다 아는 천국으로 간다. 이 사실이 너무나 안타깝게 여겨진다. 왜 어떤 이는 나이가 칠십, 팔십이 되어도 비만에 술, 담배를 하기도 하고 오직 자신밖에 모르는 슬픈 삶을 사는가 하면 어떤 이는 예수님을 깊이 믿고 이웃을 돌보며 교회에 다니는 사람도 있다. 오멘의 영화 제목처럼 몰래 다가오는 비극의 징조나 조짐을 알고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다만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주님에게 진실하게 기대는 삶이 최선일 것이다. 우리는 각자 자신의 스토리를 가지고 있다. 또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지 않은 혼자만이 알고 있는 비하인드 스토리도 있을 것이다. 자신을 둘러싼 여러 가지 미스터리나 미혹된 일이 있을 것이다. 이것들은 신의 간섭이 있다는 뜻이다. 오멘 영화 속에 이런 대사가 나온다. 대사 부인이 죽기 전 대사인 주인공 로버트에게 신부는 말한다.
그리스도를 구주로 받아들이십시오.
그러자 대사는 일이 바쁘다는 핑계로 그런 외침을 외면한다.
계속 안 좋은 일이 일어나면 오직 예수만이 이길 수 있어요.
라고 말한다.
나는 가끔 사람들을 만나면 주 예수 그리스도인 예수님을 믿으라고 권한다. 그러면 대부분 사람은 영화 속 대사처럼 그런 반응을 한다. 성경에서 세 종류의 사람들의 사람을 등장시켜 그들의 운명을 살펴보고 타산지석으로 삼고자 한다. 첫 번째로 사울 왕에 대한 운명을 알아보자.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겸손하고 큰 키에 사람들의 흠모와 존경을 받으며 출발했다. 그러나 점점 하나님의 기대를 저버리고 나중에는 적장 골리앗을 쓰러뜨린 믿음의 영웅 청년 다윗을 죽이고자 했던 사울 왕, 끝내 하나님께 버림받고 비참한 삶으로 마감했다. 그 역시 끝까지 회개를 거부했다. 두 번째로 다윗 왕의 아들로서 아버지의 나쁜 점만을 보고 아버지를 죽이고 자신이 왕이 되고자 했던 압살롬. 수년 전부터 계획적으로 그는 모의하고 아버지의 사람들을 규합하여 쿠데타를 일으켰으나 평소 자신의 머리칼을 사랑한 죄로 그 머리칼이 나무에 걸려 결국 요압의 군졸에 의해 죽임을 당했다. 그 역시 하나님의 눈에서 벗어난 자였다. 세 번째로 예수님 십자가에 매달릴 때 좌편 강도와 우편 강도가 있었다. 우편 강도는 십자가에 매달린 채 회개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한 그는 예수님에게 구원을 요청하였던 반면 좌편 강도는 회개하지 않고 십자가에 매달린 예수님을 향해 비방까지 했다. 위의 세 사람의 공통점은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했다는 무서운 사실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시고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신다는 것이다. 즉 그들은 악을 행하여도 깨닫지 못하고 뉘우치지 않는 자들이다.
곧 모든 불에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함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이러한 일을 하는 자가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지 않는다면 주님은 그들을 완전히 버렸고 따라서 사형에 이를 것이라고 정확히 경고하신다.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에 삼십이 절 말씀. 위의 세 사람과의 다른 삶을 살았던 다윗왕의 하나님에 대한 자세를 빼놓을 수 없다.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다라는 여자들의 입소문에 미친 사울 왕의 무서운 질투의 대상이 된 다윗은 사울 왕의 추격을 받아 십삼 년간 도망자의 삶을 살면서 원수 격인 사울 왕을 죽일 수 있었던 두 번의 완전한 노마크 찬스를 포기했다. 하나님이 기름 부은 사울 왕에 대한 겸손한 공의의 존경심을 여전히 가지고 있었다. 더구나 사면초가 앞에서도 시를 지어 찬양과 경배를 올리며 여호와 하나님께 매달렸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각인되었다. 다윗 역시 밧세바와 간음 사건, 우리아 장수 살인 교사 사건 등 하나님께 많은 죄를 지었음에도 그는 납작 엎드려 깊은 회개로서 죄 용서함을 구했으며 하나님께 버림을 받지는 않았다. 하나님을 찾으면 선한 사람만 받아주는 것이 아니라 무조건 받아주신다.
단, 조건은 당신의 죄를 회개할 것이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어야 할 것이다. 그런데도 회개와 믿음을 통하여 주께로 나아와서 구원받기를 원치 않는 자는 이에 대한 전적인 책임을 자신이 져야 한다는 사실이다. 성경이 가르치는 것은 그리스도께 나아가는 마음이 내키지 않는다는 것은 그들 자신의 마음이 얼마나 완악하며 부패하였는가를 스스로 증명할 뿐이다. 따라서 자신이 천국 또는 지옥으로 가는 그 선택을 놓고 볼 때 그것은 하나님을 탓할 수 없는 필연이라는 운명이다. 그것에 큰 의미를 두어야 한다. 다음 말씀을 생각해보자. 우리를 지옥과 천국으로 보내는 권한을 가진 자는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시다. 수많은 기회를 주었건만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은 그들을 그대로 둘 수밖에 없었다. 어떤 자들은 잘 태어나 독재자로 살인자로 살다가 악마처럼 죽는다. 어떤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적하는 적그리스도의 삶을 살다가 죽는다. 어떤 자들은 신학대학원을 나오고 목사가 되었지만 가짜 선지자 노릇을 하는 가짜 목사로 살다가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출구로 나가게 된다. 이것이 우연일까 아니면 필연일까? 이 세상에는 우연이라는 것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면 창세 전에 이미 정해져 있다는 말씀대로 전해져 있다는 말인가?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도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에베소서 일 장 사 절 말씀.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한다. 나는 희망을 노래하고 싶다. 하나님은 출애굽 한 광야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며 반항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싫어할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하시려고 모세에게 전했다. 그러나 모세는 사십 주야 금식하면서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리지 말아 달라고 하나님께 매달렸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했다. 진정한 사랑은 사랑할 수 없는 자를 사랑하는 것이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다. 십자가까지 지신 예수님은 우리들의 운명까지 바꾸어 주시는 분이시다. 죄가 크고 어리석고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십자가에 매달린 자신의 피 값으로 구해주셨다. 누구나 오직 주님께 매달리면 우연이 아닌 구원받는 필연으로 바뀌게 될 것이다. 주님은 말씀하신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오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말씀. 감사드립니다. 다음 편을 기대하세요.